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에서 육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에서 육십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 말씀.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붙게 하실 것이며 또 이 율법책에 기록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내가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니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남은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시리니 네가 그곳에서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목석 우상을 섬길 것이라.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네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네 발바닥이 쉴 곳도 얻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거기에서 네 마음을 떨게 하고 눈을 쇠하게 하고 정신을 산란하게 하시리니 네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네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네 마음의 두려움과 눈으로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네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가 너희 몸을 적군에게 남녀 종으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 자가 없으리라. 아멘. 신명기 이십팔 장 복의 장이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실제적으로는 복보단 저주가 많은 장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 복보다 많은 저주 참 어려운 거지만 이 복보다 많은 이 저주도 오늘 제가 말씀드리기는 하나님의 주권과 거룩하심의 자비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 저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주셨다는 말씀이라는 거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어느 누구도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진리에 대해 얘기를 하십니다. 진리를 안다는 것은 알기 때문에 피해갈 수 있고, 알기 때문에 할 수 있고, 알기 때문에 자신이 생기는 것입니다. 복과 진리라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나타내고, 복과 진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명하게 갈 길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요 자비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잠깐 보면, 내가 만일 이 책의 오십팔 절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오늘날 육백십삼 개나 혹은 열다섯, 열일곱 개라고 하는 율법, 오늘날도 유대인들이 지키는 육백여 가지의 율법들, 그들이 그거를 지키기 위해서 이야기했던 것이 수천 년에 이릅니다. 그런 걸 지키고자 했던 그들의 노력, 메시아라는 구원의 길은 그들이 보지는 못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했던 그들의 노력은 굉장합니다. 미시나라는 랍비들의 문학, 그 문학들을 해석해놓은 미시, 어, 해, 해석해놓은 어, 미시나, 미, 미드라시, 미드라시와 미시나를 다 합쳐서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는 탈무드라는 것을 여러분이 접하게 됩니다. 그걸 모아놓으면 뭐 옛날에 우마차로 수십 분량의 탈무드가 될 거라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이 율법의 모든 말씀들을 지켜 행하면 행하면 복을 주신다는 말씀이 잔뜩 있죠. 앞부터 십사 절까지. 근데 그 뒤에는 제가 생각할 때는 더 감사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더 깊다 생각합니다. 제발 너희들이 그걸 지켜라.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 더 많은 양을 주시면서 저희들의 더 많은 경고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예전 버전에 보면 경외하다라는 걸 혹은 두려워한다, afraid 혹은 피어 이런 식으로 썼는데, 최근에는 우리 이것도 한 십여 년은 된 것 같습니다. 영어에서 번역하기를 어썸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혹시 들어보셨는지 몰라서 어썸 갓이라는 복음성도 있어요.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어썸 갓. 이게 어썸이라는 것은 경외하다라는 것. 어떤 하나님의 위대하시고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모든 세계의 주인이시며 나의 인생의 주인이신 분으로 내가 인식이 될 때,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이 내게 다가왔을 때 내가 그 위대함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그런 경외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어썸이라는 게 아니라 어썸이라는 얘기죠.
굉장하구나. 저희들이 이 성당이나 이 성전을 지을 때도 높이를 높이는 이유 중에 뭐죠? 들어오면 그런 경외감을 우리들 인식에 갖게 하기 위해서. 그렇죠? 상당히 많은 신경을 써서 짓는 게 이 성전입니다. 또 성지에 가시면은 그런 얘기도 하죠. 예수님 태어나신 곳에 가려면 누구든지 서서 못 들어가고 허리를 구부리고 무릎을 꿇고 그리고 들어갈 수 있도록 그들 스스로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장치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법들, 그런 걸 하지 않았을 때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일 것이라. 육십 절부터 육십이 절 정도 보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말씀, 애굽의 모든 질병 어떤 것들이 너에게 더 더해서 이런 나쁜 것들이 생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육십이 절, 육십삼 절하고 육십사 절을 보면은 마치 이것은 북이스라엘이 멸망했을 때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과 같습니다. 앗수르에게 망하고 그들은 강제적으로 저쪽 소아시아 쪽으로 이주를 당해서 그들은 흩어질 수밖에 없었고, 그들은 뿌리채 뽑혀서 주다, 유다라는 족속 하나 남았죠. 열 개의 족속이었던 북이스라엘은 그 족속들이 어떻게 됐는지 모르는 상태입니다. 오늘날도 유대인이라고 부르죠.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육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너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그들은 없어졌어요. 혹 여러분이 읽는 책 중에는 우리가 잃어버린 단지파가 아니냐, 우리나라가 뭐 단군의 자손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팥죽이 마치 이렇게 동짓달에 먹는 팥죽이 그 피의 제사처럼 그런 말들을 여러분이 읽으신 것도 있을 겁니다. 육십사 절은 여호와께서 너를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시리니 내가 그곳에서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목석 우상을 섬길 것이라. 여기서 보시면 윗부분에서 내 재앙과 내 자손의 재앙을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어기면 아비로부터 삼, 사대, 복을 주시면 천대에 이르는데 그 삼, 사대에 이르러서 더 정신을 못 차리면 뽑힌다라는 거죠. 애굽에서 주었던 모든 재앙들을 너에게 더했는데도 말을 안 들으면 너희들이 약속을 받아서 들어갔던 그곳에서도 뽑혀버릴 것이다라는 겁니다.
어떤 일이 있을 것이라는 경고를 주는데도 알아듣지 못하는 게 바보죠. 그런 얘기를 해줬는데도 알아듣지 못하는 그게 우매한 거죠. 그런 얘기를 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섭리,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자비하심은 바로 이 저주에도 그렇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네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내 발바닥, 네 발바닥에 쉴 곳도 얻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거기에서 네 마음을 떨게 하고 눈을 쇠하게 하고 정신을 산란하게 하시리니. 떠났던 자들은 돌아왔다라는 말이 없습니다. 북이스라엘에서는. 남유다에서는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끝내고 그들은 돌아왔지만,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뭐예요? 사마리아인, 혼혈족이다. 그래서 모든 유대인들이 피해 다니는 그런 땅으로 변해버리고 맙니다. 육십육 절에서부터 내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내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내 마음의 두려움과 눈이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내게 말씀하여 이르기를 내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 몸을 적군에게 남녀 종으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 자가 없으리라. 이것은 마치 남유다의 마지막 때를 표현하는 것과 같습니다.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 그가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모든 자들을 잡아갈 때 그를 풀어줬지만 결국은 그를 미워하던 자들이 애굽으로 끌어가고, 그 당시에 바벨론의 모든 통치로부터 피해서 애굽으로 도망가는 자들이 있으나 애굽도 결국 나중에 바벨론하고 큰 전쟁을 해서 아주 박살이 나죠. 그럼으로 인해서 유대인의 모든 가치들이 애굽에서조차도 다 떨어집니다. 어찌할 바를 모르는, 자기들이 그들에게 도움을 줘서 거기서부터 어떤 권력이나 괜찮은 자리를 차지할 줄 알았던 그런 유대인들, 두려워서 자기 생명을 어떻게 할 수 없는 확신이 없는 자리에 서게 된 자들이죠. 그들도 유대로 돌아왔다라는 어떤 출 애굽에 대한 다른 기록은 없습니다. 오직 바벨론으로 갔던 예레미야가 얘기했던 출 바벨론에 대한 그런 사건들이 우리에게 다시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읽었던 이 앞부분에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모든 복된 일에 반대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혹 아람 군대가 쳐들어와서 북이스라엘 엘리사 시대에 성을 둘러싸여서 먹을 게 없을 때 부모들끼리 오늘은 내 자식 잡아먹고 내일은 네 자식 잡아먹자. 오늘 내 자식 잡아먹었는데 내일 오늘 먹어 다시 먹어야 되는 자식을 숨기고 안 보이니까 왕에게 참소로 왔을 때 왕이 그걸 듣고 옷을 찢으며 괴로워하는 모든 일들, 그게 이미 신명기에 기록되어 있으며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자들에 대한 경고들이 이미 들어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결국은 망하고 하나님께서 경고했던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났던 것들입니다. 그대로 이들은 주종관계의 계약을 하나님하고 맺었습니다. 그 주종관계의 계약을 맺었던 모습을 우리가 한번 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 그 부분이 모세 오경과 이스라엘 백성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또박또박하게 큰 소리로 생각하시면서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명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가 멀리서 경배하고 너 모세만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고 그들은 가까이 나아오지 말며 백성은 너와 함께 올라오지 말지니라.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대로 열두 기둥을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인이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모세 계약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모세를 통해서 세계와 온 우주와 세계의 주인인 내가 너희들을 내 백성으로, 모든 것이 내 것이지만 내가 너희들을 특별히 관리하고 내 백성으로 제사장의 나라로 삼겠다. 너희가 내 말을 듣겠느냐? 장로들한테 얘기하고 백성에게 얘기해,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그래? 그러면은 삼 일 동안 주변을 청소하고 거룩하고 하나님이 준행하는 얘기한 모든 걸 지켜서 내 앞으로 나오라. 내가 너희들에게 직접 얘기하겠다라고 얘기하죠. 삼 일째 되는 날 그들이 나왔고 하나님께서 십계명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직접 사람들이 들을 수 있는 음성으로 그들에게 십계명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랬을 때 그들이 그걸 듣고서 두려워 떨죠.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그야말로 어썸한 경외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통한 것이 그들 마음에 와 닿으니까 이십 장에 뭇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 멀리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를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고 나서 그 십계명 이후에는 조금 아까 읽었던 저희들이 언약서를 그들에게 읽어준다라는, 마치 모세가 중재자처럼 하나님이 얘기하신 걸 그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느끼고 경험했던 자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계약을 하겠습니다. 그 계약은 주종관계의 계약이에요. 주종관계의 계약. 너희들이 내 말을 듣는다면 내가 너희들은 내 제사장의 나라가 될 거다. 적이 너희들을 쳐들어오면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도망갈 것이다. 그런 약속에 이미 축복된 선민의 백성에게 내리는 더해지는 축복의 말씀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그들에게 경고하기를 그렇지 않을 때에는 어떻게 될 것이다라는, 그들을 저주한 게 아니라 그렇게 될 것이다라는, 안타까운 마음에 그러지 말라라는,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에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하나님의 저주라는 것 두렵고 떨리는 게 아니라 그건 감사해야 되고 우리가 밝히 보고 갈 수 있는 길을 보여주신 거라는, 잠언에서 얘기할 수 있듯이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등의 등불과도 같이 내가 어느 길로 가야 되며 내가 어느 길을 가야, 가면 안 되며 내가 무엇을 행해야 되며 내가 무엇을 하면 안 되는지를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죠. 그분의 자비하심이라는 거예요. 그 저주를 받는 거는 뭘까요? 이스라엘에게 내려졌던 그 모든 저주에 이루어진 건 뭘까요? 하나님의 거룩하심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 주인이 종에게 무엇을 시켰는데 종이 그걸 말을 듣지도 않고 거부하고 지 멋대로 돌아다니면 그 주인의 체면과 권위가 설까요? 절대로 서지 않습니다. 하물며 우주를 창조하시고 세계의 주인이시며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의 인생을 선물로 주신 그분이 우리에게 얘기하셨는데, 더군다나 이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시고 어떤 계약을 맺었는지를 얘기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들을 그냥 두시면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온전하심이 나타날까요? 영화로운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날까요?
하나님의 치심, 하나님의 약속의 이행, 계약의 이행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는 것이고 하나님의 주권을 나타내는 것이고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신 것이랍니다. 그게 뭐냐면은 우리가 얘기하는 Mosaic Law, Covenant, 모세의 계약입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그런 모세의 계약에 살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모세의 계약에는 여러분이 만약에 나쁜 짓을 하려고 계약, 계획한 사람은 절대로 용서함을 받지 못합니다. 도피성에조차도 누군가가 죄를 지고 도망갈 수 있는 그 장소조차도 계획하고 의지로서 무슨 죄를 지은 사람은 절대로 잡아다가 오히려 벌을 주게 하는 것이 투표, 절대로. 여러분은, 우리는 Messianic Covenant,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약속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가장 쉬운 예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을 때 어느 쪽에 있는지는 모르지만 예수님 옆에 있었던 강도짓 하던 사람, 강도는 뭐죠? 얼떨결에 하는 게 강도가 아니라 계획을 잘 짜서 안 잡히도록 하는 게 강도예요. 근데 그가 한 게 뭐죠? 한 강도가, 옆에 있던 강도가 네가 메시아라면 내려와서 너도 구하고 우리도 좀 구해달라. 근데 다른 자식 한 사람이 얘기하기를 우리가 우리 죄를 짓고 십자가에 죽는 것, 우리가 받을 것을 받는 것이 마땅하나 저분은 그러한 분이 아니시지 않느냐. 그러면서 주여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해 주시옵소서. 그가 자기 죄를 알고 뉘우치고 자기 처지를 아는 자죠. 이 자는 intentionally, 계획적으로 죄를 지은 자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에게 선포하시기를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로 예수로만 천국에 갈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분이 우리를, 우리의 죄값을 치러주시고 용서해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어떻게 해요? 모세, 모세의 계약 관계는 그거 아닙니다. 저희들이 그래서 그 은혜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보라, 하나님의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사도 바울 선생님도 가르쳐 주기를 율법은 우리의 뭐라고요? 몽학 선생이다. 나를 가르치는 선생인데 얼리 인도해요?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율법 아래서는 살아날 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많은 걸 가르쳐 줬는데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됐어요? 그들은 실패했죠. 왜 그들은 율법주의자가 됐을까요?
이 많은 미슈라 문화 가운데 미드라시라 탈무드 쪽에서 많은 랍비들이 성경을 해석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가, 쉽게 얘기하면 어, 새끼, 새끼 염소를 어미 염소의 젖에 삶으면 안 된다. 혹은 어, 일정한 거리, 일, 주일날 성, 어, 안식일날 일을 하면 안 된다. 오늘날에 있는 간단한 예입니다. 급한 일로 내가 먼 곳을 가야 되는데 일정한 거리 이상을 가면 그것도 일이라고 해서 못 가는데 랍비한테 물은 겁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네, 이건 진짜로 제가 들은 얘기입니다. 성경에서 얘기하는, 성경이 아니라 랍비들이 장로들의 유전에서 얘기하는 거리보다도 조금 덜 가서 어좀 어물쩡하게 어정쩡하게 왔다 갔다 하다가 또 그 거리를 또 가라는 겁니다. 또 그 거리를 갔다가 또 어정쩡하게 왔다 갔다 하다가 또 그 거리를 가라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되게 형식적이고 나쁘게 보지만 조금 좋은 쪽으로 저희들이 그들을 바라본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그만큼 지키려고 노력했다는 거죠. 이 땅에서 소망이 있는 자들이기에 이 땅에서 할 수 있는 들을 지켜가는 자들이 바로 율법주의자들입니다. 우리들의 소망은 어디에 있죠? 천국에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첫 번째 선포였죠. 그분이 우리의 소망이고 그분과 함께하는 것이 우리에게 복이고, 주일날 말씀하셨던 고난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있다. 율법이 있었던 곳, 사울은 패하셨지만 Davidic covenant라고 해서 다윗 계약이라고 해서 쉬운 말로 다윗은 내가 폐위했지만 다윗 계열에 오는 왕조는 내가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교훈해서라도 내가 그들을 그곳에 있게 하겠다. 언제까지요? 예수 그리스도에 이르는 데까지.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구원의 반열에 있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안에 있는 그런 계약 관계에서 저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약에 있는 말씀은 아니냐? 아니죠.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셨어요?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셨다고 얘기합니다. 우리들이 율법으로 넘어지고 쓰러지고 죄 가운데 있지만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사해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시 쓰러지고 깨지고 짓눌려 있다 할지라도 완전히 분해돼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다시 일어나서 그리스도가 주신 새로운 힘으로, 뭘 통해서요? 성령을 통해서 말씀의 믿음 가운데 다시 서서 그리스도의 일을, 하나님의 일을 행할 수 있는 선택된 성도들의 반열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이 뭐하다고요? 율법도 선하다라는 겁니다. 악한 게 아니라. 오늘 얘기하신 우리에게 주셨던 이 모든 말씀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나타내는 말이라는 겁니다. 하물며 우리가 얘기하는 저주라는 좋지 못한 이름 가운데 있는 말씀이라 할지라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거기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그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여러분들은 이 주일날 이 본당에서 주의 종을 통해서 선포되어지는 말씀, 그게 하나님이 오늘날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믿고 순종하고 따른다면 여러분에게는 큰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넘칠 줄 믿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 말씀을 선포되어지고 있고, 오늘도 하나님 말씀은 어떻게 구약에 있는 표현을 따르면 선, 성전문에서부터 흐르는 생명수와도 같이 그 인근 주변에 있는 모든 자들, 교회 주변과 성도들의 삶을 풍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 안에 있는 그러한 은혜와 축복 가운데 있는 것이 우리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율법 가운데도 그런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경외함을 저버리면 평안도 멀어집니다. 경외함이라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것, 모세와 계약했던 그 모습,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저주라고 하지만 그 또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뜻하시고 우리를 향하신 뜻이 있는 말씀입니다. 말도 안 하시고 저주를 먼저 주시는 게 아니라 이러한 복을 너희들에게 주마. 하지만 너희들이 이러이러하지 않으면 이러한 일이 있으니 그렇지 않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보낸 자를 믿는 것이 영생이다. 저희들이 바라봐야 될 말씀인 줄 압니다. 내가 너에게 새로운 새 계명을 주노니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우리가 서로 사랑하라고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지켜야 되는 계명들이죠. 우리들이 서로 죄를 졌다 할지라도 먼저 해야 될 것은 회개라는 것입니다. 남을 용서해 줄 줄 알고, 그랬을 때 하나님이 또 우리를 용서해 주심을 경험하며 체험하며, 내가 고난 가운데 일지라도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받은 자는 또 그 위로하심으로 남을 위로할 수 있는 자리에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일을 행하며 오늘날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통로가 되는 사람들, 그게 바로 여러분인 것입니다. 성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여러분을 통해서 오늘 하루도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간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로만 들어도 무서운 저주, 하지만 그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피해갈 길이며 하지 말아야 될 것이며 우리를 안쓰럽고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그 자비로우심을 보여주신 줄 믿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경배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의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는 사랑을 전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하늘 보좌를 움직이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당신의 능력의 권능의 말씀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